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영심이가 오늘은 정말 평상시에 올리지 않았던 아이들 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집에는 이렇게 국민 다육이도 어마어마하게 묵은둥이가 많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도 여러분들에게 한 번씩 소개해 드리면서, 제가 이제 이거 작년 올 한 두 달 전에 요 뒷다이를 버릴 건 싹 버리고 괜찮은 아이들만 모아놨다가 물을 한 두세 번 정도 한 두 달간 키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건강하게 보이는 그런 아이들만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자, 가격은 아주 제 나름 이렇게 건강하다고 잘 봐야 돼. 여기 이렇게 죽은 부위 이런 애들은 올리면 안 돼요. 이런 거 한번 잘 살펴보면서 여러분하고 같이 예쁜 오목조목 너무 귀염귀염한 요런 국민 다육이 한번 아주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줄자가 어딨냐? 줄자 가져올게요. 첫 번째 아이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번호를 매겨가면서 가겠습니다. 큰 번호표를 제가 테무에서 샀었는데 어디다 놓은지를 모르겠어요. 맨날 사기만 하는데 제가 사용을 잘 못해요. 한 번 쓰고 어디다 놔버려. 그럼 잘 몰라서. <laughs> 자, 여기 1번 스타마크, 완전히 이게 키우지는 않았고요. 처음 올 때부터 이렇게 조금 사이즈 큰 아이였는데 묵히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단단하고 좋은데요. 이 아이 스타마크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자, 요 포토가 16cm짜리 포토 밖으로 튀어나왔으니까 한 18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스타마크 가격 13,000원. 저도 이제 지금 영상 싹 찍으면서 가격 막 마음대로 할 거니까 저도 나중에 이제 편집하면서 얼마 바랬는가 다 써놔야 돼요. 1번은 스타마크 13,000원 갑니다. 자, 이 정도 보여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 이름 못 외우면 지금부터 이제 노트 옆에다 놓으시고 여러분들도 번호 적어주세요. 자, 1번 스타마크 13,000원 가고요. 2번은 자, 2번 자, 블랙킹이죠? 블랙킹 2번 10,000원 갑니다. 여러 개가 있는 것 중에 요 하나만 이렇게 환엽으로 너무 예뻐요. 사이즈 보이시죠? 12cm입니다. 요 아이 10,000원. 자, 이 정도 보여줬으면 됐을까요? 이 정도 보여주면 12,000원짜리니까 여러분들이 감 잡을 수 있겠죠? 10,000원, 10,000원. 2번이야. 10,000원. 자, 그리고 3번 우주목 금. 예쁜 금이 들어가 있죠? 뒤쪽에서 아우, 여기 금이 잘 들어갔네. 요 우주목 금. 요것도 10,000원. 사이즈 가로 20cm, 높이 18cm. 요 아이 3번이고요. 요 아이 3번인데 요 아이 가격 10,000원. 3번 우주목 10,000원. 그냥 번호로 저한테 주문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름표는 다 써서 보낼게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일단 좀 큰 거 보여드릴까? 화월야. 요거 하엽 정리 제가 해서 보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수도 있고, 제가 내일은 이제 에어니엄 택배부터 해가지고 쌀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엽 못하고 가는 것도 이해하시고 내일부터 순서대로 이제 발송할 건데 어쩌면 오늘 영상 요 아이는 수요일날 발송할 수 있습니다. 상황 봐서요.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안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요 화월야 군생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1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 8,000원. 화월야가 물들면 정말 예쁘죠, 여러분? 요 아이는 4번으로 하겠습니다. 4번 8,000원이고요. 자, 얘 파스텔 철화. 자, 통판인데요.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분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아요. 근데 저는 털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뿌리 쪽도 한번 봐줘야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원하시는 거, 분채 원하시는 분들은 분채라고 하시고요. 털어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문하실 때 꼭 털어서 보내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요 파스텔 철화 참 예쁘죠? 요 아이 큰 건데요. 자, 사이즈 20cm 나옵니다. 요 아이 5,000원 가겠습니다. 5번 파스텔 철화 5,000원 가겠습니다. 여러분 5,000원. 요거 다 사도 5만원도 안 돼. <laughs> 정말 웃긴다. 그죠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핀셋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화분에서 한 5년 된 것 같아요. 5년 되다 보니까 중간중간이 이렇게 하엽이 그대로 이거 싹 이렇게 정리해서 이것도 따버리자. 아, 쌩쌩해서 못 따겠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군생으로 이렇게 놓고 싶으시면 받으셔가지고 막 심하게 옵투사인데요. 옵투사 금으로 들어왔던 아이인데 심하게 하엽 정리를 하면 다 갈라질 수가 있어요. 너무 영롱하고 예쁘고 예쁘죠? 요 옵투사 금 그대로 밑에 흙만 살짝 털어가지고 그냥 심어주세요. 딱 모아가지고 그러면 아주 옥롱하고 실내에서도 얘네들은 잘 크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5,000원 갑니다. 6,000원, 아, 6번 5,000원 가고요. 7번 옵투사 금 여기 사이사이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털어주시고, 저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깔끔 떨다가 싹 분해되는 건 제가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7번도 5,000원 갑니다.
5, 6번 다 원하는 번호라 사유 청포도가 따로 없어. 청포도 색깔 같아. 예쁘고요. 얘가 옵투사 금으로 들어왔던 아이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샴페인 종류인데요. 샴페인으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 삼두 목대 좋고요. 목질화 되어 있어요. 자, 목질화 되어 가지고 아주 짱짱하고 좋은데 요 아이도 8번 10,000원 가겠습니다. 10,000원. 묵둥이, 뿌리 없는 생 구둔둥이가 아니고 뿌리 있는 생 구둔둥이에 13cm 나옵니다. 13cm 샴페인. 자, 10,000원 가고요. 자, 그러면 여기 벤바디스도 한번, 자, 이제 물건 조금 준비해 놓고 한번 해볼까요? 이제 9번이 사라져서 10번 다시 출발합니다. 10번 벤바디스고요. 다글다글한 자연 군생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예쁘게 잘 다져졌죠? 이 아이 15,000원 갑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깔끔합니다. 센치 보시면 20cm 가까이 나와요. 18cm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10번 벤바디스 얼마라고 했지? 내가 15,000원. 10번 15,000원. 11번 TP 10,000원 갑니다. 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요 포토가 15cm 짜리니까 사이즈 16cm 나옵니다. 자, 약간 굳어가지고 손톱 딱 보이고 있죠? 손톱 딱 나 카리스마 있어 하고 있습니다. 요 TP 이렇게 예쁜 TP 자연 군생 11번 가격 10,000원 가고요. 12번 퓨어러브, 12번 퓨어러브, 13번 퓨어러브입니다. 12번 퓨어러브는 색깔이 이렇게 피먹이 들었고요. 13번 퓨어러브는 색깔이 피먹이 안 들어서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자, 요 아이들 아주 큰 퓨어러브 구둔쟁이 3년째 요 사이즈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13cm 나오고 요 아이는 15cm 나옵니다. 요 아이 퓨어러브 각 8,000원씩, 12번도 8,000원, 13번도 8,000원 이렇게 갑니다. 와, 가격 너무 이쁘죠, 여러분? 요렇게 가격 좋을 때 짱짱한 아이들 집에 비나분 있거나, 자, 명절도 돌아옵니다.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13번이고요. 14번 휴밀리스 6,000원 갑니다. 휴밀리스 자연군생 포터는 15cm 짜리에요. 요 휴밀리스, 자, 사이즈 보세요. 자, 예쁘죠? 요거 얼마? 6,000원 갑니다. 6,000원. 자, 여러분 오늘 100번까지 갑니다.
누다 자연 군생 구든둥이 색깔 오렌지로 싹 나왔고요. 봄 돼서 이제 햇볕 보면 정말 더 끝내줄 거고, 자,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18cm 나오고 높이는 5cm, 6cm 나옵니다. 높이는 6cm 나오는 아주 투명하고 예뻐진 요 누다 8,000원 갑니다. 15번 8,000원이고요. 자, 8,000원. 16 붉은 끝동 만원 갑니다. 약간 형광색으로 나오는 아이들인데요. 얼굴마다 다 이렇게 형광색 띄고 있고요. 여기 붉은 끝동 16번 만원이고요. 사이즈요. 뭐 얼굴 큰 거 사이즈 재면 뭐예요? 자, 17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메두사 17번 자연 군생이고요. 목대 짱짱합니다. 이 아이도 만원 갑니다. 17번 만원 가고요. 자, 예뻐요. 요거 사이즈요. 자, 20cm 가까이 가는데 이게 20cm <laughs> 그래요. 이파리도 어차피 다 재야죠. 자, 17번이고요. 자, 만원이에요. 자, 예쁘죠? 메두사 만원이고요. 자, 요거 레드 로블 우리 집에 단 한 개 있는 아이입니다. 단 한 개. 단 한 개 있는 자연군생 레드 로블 요 아이 15,000원 갑니다. 레드가 되면 정말 얼마나 예뻐지는지 알죠? 자, 18번입니다. 15,000원 레드 로블 20cm입니다. 20cm. 그리고 얘는 스모카입니다. 스모카 19번. 자, 얼굴 뺑 돌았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목대 좋고요. 요 아이 19번 15,000원 갑니다. 여러분. 15,000원 스모카 19번 15,000원이고요. 20번 디스파. 디스파. 자, 요거 오래돼가지고 요 코너에도 이렇게 묵은 하엽이 있네요. 자, 요 디스파 4만원 팔던 건데 오늘 자, 얼마 갑니까? 만원 드리겠습니다. 20번 디스파 만원입니다. 요 포토 작은 포토 아니고요. 12cm짜리 포토입니다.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15개라고 하죠 뭐. 15개 디스파. 얼마? 15,000원? 아까 얼마라고 했지? 하여튼간 15,000원. 댓글 한번 써볼게요. 후다닥 써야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는 요거 한번 또 가볼까요? 너무 이쁜 아이요. 한번 가볼까요? 제 이제 21번부터 갈게요, 여러분. 21번부터 주자 줄고 고고싱 할게요. 신데렐라 목대 아주 묵은둥이고요. 신데렐라 귀한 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요런 아이들 저희 집에 딱 하나밖에 없네요. 목대 너무 예쁘죠? 자, 죽은 데 없이 깨끗한 요런 목대 신데렐라 요 아이 2만원 갑니다, 여러분. 신데렐라는 귀한 아이예요. 자, 줄자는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시면 센치 볼 줄 아시죠? 자, 신데렐라 21번 2만원 가고요. 옆에 녹두빙수 22번 3두짜리 아주 간단하고 예쁘죠? 아주 웨이브 잘 생겨가지고 예쁜 요 아이 7,000원 갑니다. 7,000원 22번이고요. 자, 녹두빙수 22번이고요. 그 옆에 이제 핑크 프리티 23번입니다. 5,000원 갑니다. 구두나이고 5,000원, 23번 5,000원이에요. 자, 센치는 다 중품입니다. 자, 23번이고요. 자, 24번 스파이시. 스파이시 24,000원씩 팔던 아이 오늘 요거 5,000원 갑니다. 24번 스파이시 5,000원 목대 있어요. 목대 있고요. 자, 골드코인. 골드코인 정말 귀합니다. 제가 얘네들 한번 번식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얼굴 자체가 너무 예뻐서 요런 아이들은 번식 많이 해놔도 예쁠 것 같은데 잎 자체가 잘 안 따져요. 그래서 잘 안 되더라고요, 여기 잘. 그래서 판매합니다. 25번 골드코인 요 아이 아주 고급스러운 요 얼굴 요 아이 만원 갑니다. 만원. 25번 만원이고요. 26번 수빙. 아이고 이쁘다. 7,000원 갑니다. 14cm짜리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수빙 사두 7,000원 목둥이에요. 26번. 자, 27번 아이보리 군생. 아주 건강합니다. 2만원 갑니다. 27번 아이보리 2만원. 요 아이는 우리 집에서 2년 3년 있었어요. 그래서 여름도 나고 겨울도 나고 가을도 나고 봄도 난 아이입니다. 27번 아이보리 2만원 갑니다. 포트는 지금 14cm짜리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 잘 봐주세요. 그리고 이제 자, 트럼소. 겨울에 가장 예쁜 트럼소 군생 28번. 자, 13,000원 갑니다. 트럼소 작은 트럼소 아니고요. 큰 트럼소예요. 큰 소예요. 큰 소. <laughs> 이제 요 젤리 나오려고 맘먹고 있네요. 자, 28번이고요. 사이즈는 자 보십시오. 요만합니다. 자, 28번이고요. 자, 트럼소 13,000원. 자, 그리고 요거 선세이션 완전 얼큰이 대품인데요. 아주 짱짱합니다. 29번이고요. 15,000원 갑니다. 20cm 나오는 선세이션. 예쁘게 핑크로 잘 물들었어. 선세이션은 이 정도 핑크 나오려면 정말 오래 묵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요 색깔 이거 나오려면 그 정도 세월 필요해요. 15,000원이고요. 번호는 29번입니다. 누비제나 30번이에요. 30번 두들레아 누비제나 30번 요아 2만원 갑니다. 2만원. 두들레아가 2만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두들레아가 2만원 누비제나. 자, 13cm 나옵니다. 자, 건강하고요. 번호는 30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31번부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31번 그냥 소품이라서 5개씩 묶어놨어요. 이름은 제가 다 적어서 보낼 건데요. 석영, 골드, 얘는 하여튼간 젤리 되는 아이예요. 골드 이름하고 샤이닝, 블랙킹, 먼 벨벳, 하나에 4,000원씩 해서 2만원 갑니다. 요거 세트 31번 하나에 4,000원씩 해가지고 자, 2만원 갑니다. 31번 세트고요. 자, 그리고 32번은 아이시그린 묵둥이를 다 모아놨어요, 여러분. 요 아이 저희 집 만원씩 팔던 아이인데요. 요는 오늘 2만원 갑니다. 32번 요렇게 5개 그대로 갑니다. 요거 5개 살살살 잘 뿌리 정리해서 여러분 모둠 심기 해놓으면 정말 우아할 거예요. 다 각이 다 생긴 아주 묵둥이입니다. 아이시 그린도 이렇게 묵어버리면 죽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되면 여러분들 2만원에 구매하셔서 아주 훌륭하게 키울 수 있고요. 얼굴 작지 않고요. 큽니다. 얼굴 보통 8, 9, 8cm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거 5개 묶음으로 해가지고 32번 세트 2만원이고요. 33번 세트 이름은 다 적어서 보낼게요. 요거 예쁜 민, 경민. 자, 요거 보세요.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 와, 아, 트윈베리 33번. 자, 파이어 불꽃. 자, 그리고 춥스도 완전 굳어가지고요. 이 아이 흑장미 해서 이렇게 5개 33번도 2만원, 하나에 4,000원씩 해서 2만원 가고요. 34번은 자, 곱고 고급스러운 아이들로 모아놨습니다, 여러분. 여기 벤바디스, 포세이돈, 아이시그린, 트윈베리, 멀로 이렇게 해가지고 2만원 갑니다. 두 개 가격으로 5개 보내드려요. 34번 세트 2만원이고요. 35번 세트 4개입니다. 이거 왜 4개야? 하나 더 와야지. <laughs> 자, 하나 더 와야지. 자, 이렇게 5개. 몇 번 세트? 35번. 파이어, 불꽃, 춥스, 몽블랑. 요 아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렇게 플로라 플로라 했던 미니 포트 하나에도 3, 4만원씩 했던 그 핑크 플로라입니다. 플로라 얼큰이와 요거 치아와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에 4,000원씩 해가지고 35번 세트도 5개 해가지고 여러분들 번호만 주세요. 그럼 제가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2만원입니다.
36번 5개 세트 갑니다, 여러분. 사이즈 나쁘지 않고 좋은 거 느껴지시죠? 이게 보통 8에서 10cm 짜리 포토인데요. 요 아이들 브래들리랑 여기 찰스톤 크리스마스 약간 금기 있는 아이 릴리패드 트럼소까지 해가지고 요거 36번 2만원 가고요. 자, 37번도 아유 참 군생 예쁜 아이가 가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고 이름 다 적어 갑니다. 야호, 실루엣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대품들이 중품들이 이렇게 뭉쳐 가는데요. 37번도 2만원입니다. 38번입니다. 와, 좋죠 여러분. 제가 2만원씩 드린다고 해서 작은 아이들 모아놓은 거 아니고요 여러분. 이렇게 크고 좋은 아이들 두 개 값으로 5개가 갑니다. 자, 38번 2만원입니다. 38번 상당히 곱고 예쁘죠? 39번입니다. 와, 요거 하나에 4만원씩 했는데 요거 이름이 뭐더라? 연예인 오브제인가? 오브제? 그 샤넬, 오브제 샤넬인가? 샤넬인가? 와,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우리 집에 있었네요. 얘도 은근 이렇게 찌질찌질 해가지고 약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죽고 잘 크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밀라떼 묵은둥이부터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것도 뭔지 알죠? 슈가베이비 39번 요 아이도 2만원이고요. 자, 39번 했으니까 40번 해야지. 자, 40번. 자, 요거 스파이스 40번 스파이스 자연 군생입니다. 요 아이 8,000원 가고요. 44번 카시오 적금 대품입니다. 완전 환엽이고요. 저희 4만원 팔던 아이인데 오늘 15,000원 갑니다. 44번이고요. 자, 45번 수박금 4만원짜리였는데 오늘 만원 갑니다. 자, 제가 이거 수박금 우리나라에 20년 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요것보다 더 안 좋은 거를 일본에서 200만원에 산 적이 있습니다. 자, 수박금 만원, 만원? 2만원. 수박금 2만원 갑니다. 2만원. 그리고 자, 빌게이츠. 아이고, 여기 목대 보세요 여러분. 목대 정말 죽이죠? 아주 잘 컸죠? 요 아이 가격 15,000원 갑니다. 46번이고요. 완전히 묵둥이로 너무 좋고요. 46번 15,000원 가고요. 47번 스타마크 사이즈 좋습니다. 만원 가고요. 아이고, 야 좀 보여. 크림베리. 어이구 이뻐라. 크림베리 8,000원 갑니다. 번호는 48번이고요. 사이즈 중품입니다. 아이고 이쁩니다. 춥스 철화.
기가 막힙니다. 옛날에 중국 아이들이 이렇게 묵은둥이 이런 거 30만원씩 사갔었는데, 자, 요 춥스 철화 이렇게 빨가고, 그냥 갑자기 추워져서 빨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들은 아프리카 식물이 많아서 온도를 항상 맞춰주고 하니까 요 아이는 정말 오리지널로 굳어서 빨개진 거예요. 춥스 15,000원 갑니다. 철화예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린분에다 심어도 이쁘고 까만 블랙팟에다 심어놓으면 너무너무 깜찍합니다. 요 아이 번호, 아이고 번호가 없네. 49번입니다. 춥스는 49번인데 번호가 떨어졌네요. 49번 요 아이 15,000원. 50번 미니미니 핑크 프리티입니다. 핑크 캐츠라고도 하더라고요. 자, 요거 자연 군생이고요. 목대랑 다 확인했는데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요 아이 50번 15,000원 갑니다, 여러분. 오늘 100번까지 하려고 그랬는데요. <laughs> 안 되겠어요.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영상 잘 밑에다 이름 쓰고 내가 잘 해서 내일 아침에나 올려야겠네요. 지금 이제 어두워져 가지고 지금 올리면 여러분들 내일 배송 들어온 거 열심히 포장하고 하면서 여러분들 주문 받으면서 요 아이들은 수요일날 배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영심이네 집에 정말 꽃이 많아요. 지금도 이렇게 물을 주고 있답니다. 에오니엄도 예쁜 애들 골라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움직이겠습니다.